숲속에 버려진 하반신 불구 백만장자 늑대소굴에서 기적같은 사랑을 만나다. 나는 산에서 늑대에게 쫓기다 죽을 뻔한 남자다. 휠체어에 앉은 채 절벽 끝에 몰렸고 그날 내 아들은 나를 버렸다. 바퀴가 돌에 걸려 멈췄다. 뒤에서는 늑대 숨소리가 들렸다. 앞은 절벽, 뒤는 죽음. 그때 누군가 소리쳤다.
저리 가, 썩 꺼져!
횃불을 든 한 여자가 늑대를 쫓아냈다. 그리고 나를 보며 말했다.
괜찮으세요?
그 목소리에 나는 처음으로 살았다고 느꼈다. 나는 원래 회장이었다. 하지만 사고가 나자 아들은 나를 산속 별장에 버렸다. 사람도 전화도 식량도 끊겼다. 늙고 아프면 사람이 아닌 세상. 그 여자는 나를 오두막으로 데려갔다. 대추차를 끓여주고 이불을 덮어줬다. 나를 회장님이 아니라 태수 씨라고 불렀다. 그게 얼마나 오래된 말인지 그때 알았다. 나는 말했다.
아들이 저를 버렸습니다.
그 여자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내 손을 잡았다. 그 손이 너무 따뜻해서 말을 잇지 못했다. 그날 밤 난로 앞에서 우리는 말없이 앉아 있었다. 불이 타는 소리만 들렸다. 그런데 이상했다. 외롭지 않았다. 나는 그 여자를 보며 처음으로 생각했다. 아, 아직 끝난 인생은 아니구나. 그날 이후 나는 살아야겠다고 생각했다. 전체 이야기가 궁금하시면 제목을 클릭해주세요.